어 그냥 아, 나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단순하게 움직일래 했던 사람이나 배려 많이 하면서 속 깊게 아, 생각할 것 다 생각하고 신경 써줄 거 다 신경 써주면서 좀 피곤할 정도로 움직였던 사람이나 결과는 똑같아요. 그러니 어떻게 하면 돼요? 너무 애쓸 필요 없고, 너무 고생할 필요 없고, 너무 배려할 필요 없고, 그냥 주어진 대로 가시면 돼요. 용띠분들 안녕하시죠? 병진생분들 뭔가 보이는 것 같고 잡히는 것 같고 안개 속에 있는 것도 같고, 이 안개가 예뻐 보일 때도 있고, 이 안개가 아우 정말 답답하다 느껴질 때도 있고, 감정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요. 날씨의 탓도 계절의 탓도 추워서도 더워서도 핑계거리가 많아야 될 만큼 마음적인 여유가 올해 없으셨던 것 같아요. 아, 나 올해 좀 지치게 많이 보낸 것 같고 어느새 나이 먹었다는 거 많이 느끼면서 간 것 같다. 이러면서 올해를 좀 투덜투덜 속으로도 짜증 많이 내면서 욱하기도 하면서 보내신 것 같거든요. 을사년에는 지금 이렇게 툴툴거리고 짜증내고 여유가 있다 없다 실속이 있다 없다 하면서 뭐 불평불만 많았던 것들을 정점을 찍을 수 있는 해다. 폭발해서 나 얘랑 못 살아. 나 너 못 만나. 나 너랑 안 해. 내가 갈등하고 뭔가 흔들리던 것들의 정점을 찍는다. 종지부를 찍는다. 결론을 내린다. 결정을 한다. 정리가 된다. 이러다 보니까 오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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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게 으유씨! 폭발이라도 하니까 시원은 하겠죠? 그러니 올해보다는 운기가 뚫리는 쪽으로 갈 수 있고 조금은 속 시원한 쪽으로 갈 수 있으며, 해버리고 나면 하고 싶은 말이었대도 돈이었대도 지르고 나면 쓰고 나면 하고 나면 내가 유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경진생 분들 정리가 좀 필요하다. 어, 이거 팔까? 어, 이거 내놓을까? 어, 이거 좀 이렇게 하면 좋을까? 부동산이 됐든가, 어, 아니면 이거 좀 돌려볼까? 어, 아니면 가구 여기 있던 거 절로 옮겨볼까? 아니면 이사 좀 해볼까? 어, 차를 승용차로 바꿀까? 아, 경유차로 바꿀까? 휘발유가 날까? 아, 국제 정세가 어떨까? 아이고, 알른이 죽죠. 지금 당장 내 배 고파서 라면 끓여 먹을지, 밥을 볶아 먹을지, 김치볶음밥으로 먹을지, 야채볶음밥으로 먹을지, 시켜 먹을지, 있는 거 먹을지도 결정을 못하면서 아니 어디까지 날아가고 계신 거세요? 경진생분들, 지금부터라도 내년을 바라보면서 결정이라는 걸 하고 들어가면 좋다. 그러면 훨씬 내가 운기가 그 해에 들어가서 결정을 하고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한 조건으로 갈 수 있고, 없었던 길도 보일 수 있으며 생각지도 못했던 대로 기회를 만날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임진생분들, 우리가 용띠의 임진생분들은요, 좀 영특하고 좀 생기발랄하고 좀 화끈하기도 하고요. 임진생인데도 불구하고 같은 용띠인데도 불구하고 상반기 생일과 하반기 생일이 좀 다르기는 해요. 근데 요 두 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분명하게 철딱서니가 없는 것과 철딱서니가 있는 걸로 구분이 지어졌다면, 을사년에는 철이 있는 거나 철이 없는 거나 똑같이 두리뭉실하게 결과가 같이 나타나요. 돈을 벌어도 어 그냥 아, 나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단순하게 움직일래 했던 사람이나, 배려 많이 하면서 속 깊게 아, 생각할 것 다 생각하고 신경 써줄 거 다 신경 써주면서 좀 피곤할 정도로 움직였던 사람이나 결과는 똑같아요. 그러니 어떻게 하면 돼요? 너무 애쓸 필요 없고, 너무 고생할 필요 없고, 너무 배려할 필요 없고, 그냥 주어진 대로 가시면 돼요. 내가 철이 없게 움직이고 있다? 아, 내가 너무 철이 빨리 들어서 이렇게 속 깊게 움직이고 있다? 철약 맞은 소리도 그만하고, 내가 지질이 궁상도 그만 떨고, 어떻게 하면 된다? 결과는 똑같으니 이러거나 저러거나 상관없이 그냥 가면 된다. 이렇게 을사년을 시작하는 게 임진생분들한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무진생분들 발빠르게 움직여 볼까요? 아니면 천천히 느긋하게 그냥 흔들의자에 앉아서 여유를 부려볼까요? 아, 뭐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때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생각하시는 대로 소신하시는 대로. 그리고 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마이너스가 더 커요. 생각 안 하고 즉흥적으로 기분 따라 감정 따라 그때 상황에 따라 움직이시는 거 좋고요. 내년은 더더군다나 분위기에 맞춰서, 그리고 또 어, 봄은 봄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겨울은 겨울대로, 사계절에 맞게 추운 대로 더운 대로 시원한 대로, 어, 이렇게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맞춰서 의상이 달라지듯이, 비 오면 우산을 쓰듯이, 뭐 우비를 선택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우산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그때 그때 이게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방법들로 움직이면 된다. 그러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을사년이 지나갈 것 같지 않고요. 또 번거롭게 또 어렵게 힘들게 다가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지금의 운세대로 가볍게 가볍게 하면서 움직이면 훨씬 더 올해보다는 낫지 않을까. 다만 하나 전체적인 용띠가 기운은 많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건강관리들, 컨디션 조절들, 각별히들 스스로 하면서 움직여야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